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일 인 종합방송국 비제이 나덱입니다. 그래도 오늘만큼은 진짜 쉽고 빠르게 후다닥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요리로 준비했습니다. 이름하여 중화, 중화풍 달걀 볶음밥. 어이구, 이거 발음하기 어렵네. 중화풍 달걀 볶음밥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달걀 볶음밥이니까 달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양파 조금, 파 조금, 음, 이렇게 필요하고, 자, 소스는 굴소스, 그리고 미림, 간장, 소금, 후추 요렇게만 필요해요. 뭐 집에 다 있는 것들이잖아요. 없으면은 옆집에 빌려오던가 뭐. 자, 일단 양파는 반 개 정도 쓸게요. 잠깐, 반 개? 어? 반 개 정도 써도 되겠다. 반 개 정도만 쓸게요. 자, 일단은 양파는 굵게 굵게 썰입니다. 굵게 굵게. 어느 정도 씹히는 맛? 어, 씹히는 맛이 좀 있도록 굵게 굵게 큰, 큼지막하게 썰어, 썰어주고요. 양파 반 개만 더 씁시다. 우리 인심 썼다. 반 개만 더. 자, 파도 송송 썰어주고요. 이렇게 해서 양파와 파 준비했고요. 자, 달걀을 풀 건데요. 가이봉유오 파이성진 위센뉴스 비에조진. 자, 맛술 맛술 아빠 숟가락 하나, 그리고 후추를 후추 후추. 오우, 좀 많이 넣을 뻔했다. 계란 한번 풀어주고요. 기름이 달궈진 게 팬이 달궈졌다 싶으면, 자, 아까 양파와 파를 자, 볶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먼저 살짝 볶아주세요. 많이 볶지 말고. 자, 센 불에 자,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파를 살짝. 자, 자, 밥을 좀 많이, <laughs> 많이 펐네요, 제가. 자, 센 불 말고 중간 불에 밥과 야채를, 아, 채소를 자, 같이 볶아줍니다. 굴소스 반 숟갈 정도. 밥이 좀 많기 때문에 한 숟갈로 될 것 같은데. 굴소스를, 야, 딱 하나 나오겠다. 기름을 살짝 두른 다음에 불 켜고 이 옆에다 바로 그냥 스크럼을 만들어주세요. 자, 어느 정도 이제 몽글몽글해지면 자, 밥이랑 같이 볶아주는 거죠. 모자란 간은 간장으로 어, 채워주시고, 아까 잠깐 주워 먹어봤는데 간이 조금 모자랐어. 거의 밥 네 공기 분량이에요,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다 볶았습니다. 아니요, 양파도 들어가고 파도 들어가고 달걀도 들어가고 굴소스 들어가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습니다. 아, 많이 들어가진 않았네. 그러고 생각해보니까. 두구두구두구 짠! 짠. 자, 근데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는 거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괜찮아. 음, 어, 아, 뜨겁다, 근데. 뜨겁다. 음.
계란에 간이 적당히 잘 됐어. 아, 여기 짜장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짜파게티 끓여가지고 여기 얹어주세요. 그럼 맛있을 것 같아. 음, 맛있다. 오이지? 내가 피자 먹고 남겨둔 오이지? 음. 어, 이거 나름 괜찮은 조합인데? 음.